여러분, 시바이누가 현재 진행 중인 개발 호재에도 불구하고 연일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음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유는 시바이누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국채 수익률 상승에 대한 부담감과 지디피 성장률 그리고 피씨이 지표 발표를 앞둔 경계감에 관망세가 강해진 데다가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현금 확보를 위한 고래 세력들의 매도세 때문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러한 움직임은 단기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차트를 보면서 추가 설명을 더 해드리면 시바이누 같은 경우 거래 상승량과 함께 물량을 받아주는 기관들이 자리를 잡고 있으면서 여기 영 점 영삼오 구간, 요 구간에서 의미 있는 가격 테스트가 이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가격은 안정성 단계에 와 있단 말이죠. 보시면 최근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으로 인한 시장 조정으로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강력한 지지라인이었던 영 점 영삼오 구간을 이탈을 하였지만 바로 물량을 받아주면서 회복을 해주잖아요. 이런 움직임으로 봐서 시바이누의 상승 추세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았다라고 보고, 오히려 이번 하락으로 스마트 개미들까지 털어내면서 가격이 가벼워진 데다가 영 점 영삼오 원 요 구간의 가격 지지선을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더 큰 상승 랠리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는 생태계 자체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생태계의 발전은 시바이누의 큰 가치 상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지금 일 분기 가치 상승률을 보시게 되면 뼈 토큰 같은 경우 이십오 퍼센트, 리시 토큰은 팔십칠 퍼센트 가치가 상승을 했고, 이런 생태계 토큰들의 성장으로 시바이누는 백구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가치가 상승한 걸 보면 생태계의 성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죠. 특히 생태계의 성장은 시바이누의 아주 중요한 가치 성장의 모멘텀인 소각률에 굉장히 영향을 준다는 거 이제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실 텐데요. 이십사 시간 동안 이천 퍼센트가 넘는 대량 소각률을 보여주면서 커뮤니티 내에서 낙관론을 다시 불러일으켜 시바이누의 잠재적인 회복 전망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시바이누의 엄청난 폭등을 가져올 호재가 나와서 커뮤니티에서 지금 난리가 났는데요. 바로 시바이누가 야심차게 로드맵을 공개를 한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시바이누의 로드맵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과연 이 시바이누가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간단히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히 화면에 보이시는 이십사 시간 실시간 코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카톡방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카톡방에서는요, 보시다시피 현물, 선물, 양방향 모두 트레이딩 도움드리고 있으며 실시간 시장 상황부터 추천 종목, 그리고 종목별 뉴스, 지표 설정 및 교육과정 커리큘럼 등 다양한 정보를 실시간 시장 상황부터 추천 종목, 그리고 종목별 뉴스, 지표 설정 및 교육과정 커리큘럼 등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달 새로 시작한 십삼 기 벌써 천사 분이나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이 카톡방 입장하셔서 정보받기 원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자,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저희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고요. 현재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쓰시고 바로 옆에 삼식이 또는 카톡 완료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앞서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하고 댓글에 있는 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 남겨주신 댓글에다가 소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시겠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건 다른 악덕 유료방 업자들로부터 우리 구독자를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신청하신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신청부터 해주세요. 그리고 기왕 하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소통방 안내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을 신흥부자로 만들어줄 시바이누의 초대형 호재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시바이누에 새로 추가될 대형 프로젝트 먼저 알아볼 건데요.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는 이 새 프로젝트가 암호화를 추진하고 전체 브랜드를 향상시킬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번에 발표한 레이어 쓰리 블록체인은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레이어 투 블록체인인 시바리움 위에 구축이 되며 트릿이라는 토큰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레이어 투 블록체인인 시바리움 위에 구축이 되며 트릿이라는 토큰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약 일천억이라는 막대한 자금을 조달받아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해킹이 점차 많아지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데이터의 보호를 위해 만들어지는 레이어 쓰리 블록체인은 개인정보 보호와 법을 준수하는 게 이 프로젝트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레이어 원, 레이어 투, 레이어 쓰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자면 레이어 원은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기본 규칙과 프로토콜을 정의하는 단계이며 독자적인 블록체인을 보유하고 있고 여기에 새로운 블록을 생성하고 transaction을 처리하는 기능을 수행하는데요. 하지만 확장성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블록의 크기를 늘리거나 메커니즘을 변경해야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코인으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형 코인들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에이다, 솔라나 등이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레이어 투는 레이어 원에서 움직이는 블록체인으로 레이어 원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프레임워크입니다. 블록체인 시스템 위에 얹어놓은 솔루션으로 이 확장성과 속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었죠. 레이어 투는 거래 처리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프로토콜인데 대표적인 코인으로는 폴리곤이나 아비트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오는 레이어 쓰리는 레이어 투와 레이어 원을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레이어 투에서 처리된 거래를 레이어 원에 전송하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큰 틀로 본다면 DeFi와 엔에프티 플랫폼이 여기에 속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는 프로토콜 역할로 레이어 쓰리는 전체 코인 중에 시바이누가 최초로 진행을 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곧 시바이누의 레이어 쓰리 블록체인은 올해 testnet을 출시한 후 mainnet을 출시할 예정인데, 그렇게 된다면 최초로 진행되는 레이어 쓰리인 만큼 엄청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다섯 개의 파동 중 가장 상승세가 큰 세 번째 파동에서 상승 중이기 때문에 향후 일 주에서 이 주 안에 사상 최고치를 다시 한번 경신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전쟁 여파와 인플레이션 문제만 잠시 주춤하기만 하더라도 비트코인은 십이만 달러까지 단기간에 빠른 상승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다음 이티에프를 기다리고 있는 이더리움의 상승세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 시바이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다고 봅니다. 다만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기사가 조금씩 나오고는 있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되기 전에 똑같이 안 될 거라는 기사가 많이 떴었어요. 그쵸? 근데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됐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됐습니다. 그래서 오천만 원이었던 비트코인이 일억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럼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결국 승인 가능성은 높다는 건데, 그렇다면 앞으로 레이어 원이나 레이어 투, 레이어 쓰리에 관심이 더 몰릴 수가 있다는 거고, 그렇게 된다면 충분히 이더리움과 관련된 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을 할 수가 있다는 거겠죠. 여기에 더해 최근 대규모 보유자 순 흐름이 천 퍼센트 이상 증가하면서 회복력을 조금씩 높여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최근 시바이누의 소각량이 또 증가하면서 밈코인 시가총액 기준 일 위에 있는 도지코인을 뒤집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다른 점은 시바이누 같은 경우 정기적인 소각 메커니즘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다가오는 반감기 불장에서 충분히 합리적인 상승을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바리움 팀에서도 네트워크에서 벌어들인 거래 수수료 중 일부를 소각에 사용하고 있고, 소각 추적 웹사이트 십 번에서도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증가하고 있다고 발표가 나왔죠. 또한 시바이누를 더 강화하기 위해 시바리움에서 유통, staking, 파생상품 진화에 초점을 맞춘 케이나인 파이낸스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거기에 시바이누 기반 엔에프티 시보시스와 피투이 게임 시바 이터니티, 그리고 현재 테스트 버전이 공개된 메타버스가 시바에 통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도 시바리움의 활성화를 유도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시바이누의 소각되는 양이 늘어나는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시바이누 관계자 측에서는 대부분의 시바이누가 소각될 것임을 공개를 했고, 시바이누 공동창시자 쿠사마 시토시도 전량 소각이 가능하다는 것을 암시하는 말을 남겼다 보니 앞으로 시바이누의 희소성이 더 늘어나면서 가치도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앞으로 가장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게 뭐죠? 미국 대선, 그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있죠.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기반 플랫폼으로 만들어졌고요. 이 두 가지 공통점이 뭐예요, 여러분? 바로 엄청난 대상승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시바이누 매수 안 하신 분들은 조정이 끝나고 돌려주는 흐름이 보일 때 꼭 매수하시길 바라겠고요. 홀딩 중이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목표한 금액까지 잘 견디셔서 시바이누 통해 경제적 자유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단기간에 적은 돈으로 큰 돈 벌어갈 수 있는 종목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전체적인 시장으로 봤을 때 요즘 뜨고 있는 테마 뭐가 있습니까? 바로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최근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으로 급락하면서 가상자산 시장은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였어요. 하지만 우리 에이아이 테마 코인들만이 최근 조정으로 하락했던 부분을 만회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만큼 시장에서 에이아이 메타에 관심이 있는 거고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도지코인처럼 일론 머스크가 그냥 가끔 트위터에다 언급하면서 지지하는 정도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직접 개발에 투자한 트루스 지피티 관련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십일 년 반감기 때 십이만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이후 오랜 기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쳤고 현재 상방으로 추세 전환했습니다. 오랜 기간 에너지를 응축한 만큼 이를 바탕으로 이번 반감기 때 다시 한번 앞선 흐름처럼 큰 폭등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 근거로 일론 머스크라는 종목 자체 재료도 좋지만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잇따른 다른 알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으로 시장 자체 볼륨이 커지는 데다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장에서 당분간 에이아이 관련주로 수급이 쏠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지금 구간에서 이천 퍼센트까지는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매집이 끝났고 반감기 맞이해서 큰 폭의 상승을 먹을 수 있는 매수 기회가 다가왔기 때문에 이런 흔치 않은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조만간 여기 눌림 줄 때 앞에서처럼 매수 신호가 나와줄 건데 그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백만 원 들어가신다고 하시면은 이천만 원, 그리고 천만 원 들어가신다고 하시면 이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가 막힌 매수 구간이니까 꼭 기다리셨다가 매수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종목처럼 실제로 에이아이가 추천한 종목 매수한 제 실계좌를 보시게 되면요, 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는 것도 있고 대부분 종목들이 몇백 프로 이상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수익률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 이렇게 수익률 좋은데 괜히 엄한 종목 들어가셔서 손실 보지 마시고 삼식이가 추천한 종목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계좌 까면서 종목 공개하는 사람 있나요? 유튜브에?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올려드리면서 계좌 인증하고 수익률 다 확인시켜 드리잖아요. 수익이 나던 손실을 보던, 그쵸? 여러분 숫자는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보시는 숫자와 데이터를 믿으세요. 처음이라 아직 저와 신뢰가 쌓여있지 않아서 매수하기 꺼려지실 수 있는데 그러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일단 종목부터 받아보시고 나중에 진짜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수익이 났다 그러면 다음 종목 저랑 소통하면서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해요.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 들어가시면 저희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받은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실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고요. 현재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쓰시고 바로 옆에 문자 완료 또는 삼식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앞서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하고 댓글에 있는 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 남겨주신 댓글에다가 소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의 아홉은 무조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니까 꼭 받으셔서 수익으로 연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